그래요. 예, 예.
야, 우리 로즈김 씨 간만에 또 우리 제천 지역사회에 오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그죠? 예, 그러잖아 늘 이렇게 참 뵈면 항상 미인이고, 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우리 또 정현우 우리 MC님과 함께 아, 정말 의림지, 제천 의림지 이곳은 또 청풍명월의 고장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예. 아, 그렇죠.
아주 예, 관광명소로 이름이 나 있는 이곳에서 오늘 이렇게 멋진 콘서트를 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많은 또 출연진 가수분들이 또 준비가 많이 됐고, 또 우리가 또 날짜가 정해졌고 해서 기왕이면은 또 오늘 이륙에서 한 주간에 쌓였던 피로를 어떤 말끔히 풀 수 있는 멋진 그런 공연이 돼서도 우리 또 열심히 또 소개를 해줘야 되고, 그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기쁘고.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 이제 본인 소개부터 하고 저도 소개하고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저는 요즘 그 멋지게 삽시다 고마워요. 당신이 최고야 열심히 노래 홍보를 하고 있는 가수 정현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주 바이올렛 컬러가 아주 잘 어울리는 네, 훈남 정현우님 인사하셨고요. 저는 현재 MC, 가수, 마술사, 영화배우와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정열의 장미인 로즈킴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공연 행사 또 주관하시고 가시는 제천예술협회 회장님 권나수 회장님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일기가 고르지 않은 상태에서 1일날 행사를 8일날로 이렇게 미뤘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는데요. 감사드리고요. 저는 제천예술협회 권나수입니다. 감사합니다. 관심 있게 이렇게 도와주신 사단법인 가수협회 경기도본부 이승걸 회장님이 늘 신경을 이렇게 많이 써주셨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이렇게 음향이라든지 아니면 LED 무대를 준비하시라고 정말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어요. 우리 저쪽에 마스크 쓰고 계시는 분이 우리 이 회장님 같은데, 회장님, 예, 좀 모습 좀 보여주세요. 예, 예, 이승걸 회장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한강수 팀도 저희 협회에 이번에 입단을 하셨는데요. 한강수 팀한테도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협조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시간 되시고 좋은 추억도 많이 담아가시는 그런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파워업 한번 하고 가죠.
예.
자, 그럼 지금부터 제천 의림지 야외 특설 무대에서 진행하는 힘내라 제천! 코로나 극복을 위한 제천 시민과 함께하는 가을 음악회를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럴 땐 빵빠레 한번 쫙 하는데,
아, 그러니까요. 항상 이 프로가 <laughs> 부족합니다.
방송이 또 생방송이면 그럴 수 있어. 예.
네네. 자,
자, 우리가 시작을 알리는 한강수 예술 장구부터 멋지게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네.
자, 두 분 모십니다. 무대로.
장구난타를 큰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
자, 박수들 한번 주시고.
전사들이 나간다 다 함께. 동방의 횃불들이 모였다 다 함께. 모두 다 힘을 모아 하나로 뭉쳐서
아하.
동방의 백인족 기상을 높여라. 붉은 태양 단군의 후예가 나간다. 모두 다 길을 비켜라. 붉은 난타 태극기 휘날리면서 한국의 기상을 세계에 떨쳐라.
네, 중간 박수 한번 받고 가겠습니다. 한강수 장구난타팀의 멋진 협연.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저는 품바를 하고 있는 한강수라고 합니다. 자, 우리 가족하고 우리 식구가 가족이라 해요. 저는 우리 식구하고 같이 이 무대를 서게 되는데 무한정 영광입니다. 저는 길 건너에서 지금 품바를 하고 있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만나뵈서 반가운데 힐링도 오늘 많이 하고 가셔요. 자, 이곳으로 하나 더 할까요? 보고 싶어요? 그럼 박수 한번 줘보셔요. 자, 가자, 광대로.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멍그러진 머리에다 두덕히 요새 연지 온지 꽃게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덮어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아하! 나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네, 거의 신들린 듯한 역동적인 몸짓의 한강수 네, 예술단의 멋진 장구 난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이분들은 안 추울 것 같아요. 세이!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좋다.
네, 아유, 앵콜이라는데요. <laughs> 네, 앵콜 받으실 겁니까? 네, 시간.
시간이 짧아서요. 우린 여기서 물러가고 정말 구경하고 싶다면 길 건너 주차장으로 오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힐링 되세요.
네, 아유, 네, 멋진, 네, 난타. 우리 한강수 팀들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아름다운.